퇴사라는 게 사실 개인에게는 큰 전환점이잖아요. 그때 감사를 표하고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방법으로 이 답례품 문화 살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 단순한 작별 인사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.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? 왜 퇴사할 때 굳이 이렇게 답례품까지 챙기게 되는 걸까요?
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역시 가장 큰 건 감사 표현이겠죠. 함께 일했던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요.
그렇죠. 그리고 뭐 좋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마음, 일종의 인맥 관리 차원도 있을 것 같고 마지막까지 좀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기도 하고요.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특히 좋은 관계 유지, 이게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이게 단순히 그냥 앞으로도 잘 지내요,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.
아, 그래요? 어떤 면에서요?
뭐랄까, 일종의 사회적 관계 자본이라는 개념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. 퇴사 후에도 이전 동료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는 거잖아요.
아하, 네, 그렇죠. 언제 어디서 다시 만날지 모르니까요.
바로 그거죠. 그러니까 이 답례품이 어쩌면 미래를 위한 어떤 관계 투자의 성격도 약간은 띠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단순 예의 이상인 거죠.
전략적인 면도 있다는 거군요. 흥미롭네요. 그럼 그 퐁당쿠키 사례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? 왜 이 쿠키가 좋은 예시로 언급되는 걸까요?
일단 메시지가 참 좋죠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늘 건강하세요. 짧지만 굉장히 진심이 느껴지는 문구잖아요.
네, 맞아요. 따뜻함이 느껴져요.
근데 메시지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걸 어떻게 보여주느냐 하는 건데요. 이 퐁당쿠키 사례에서 포장에 대한 설명이 아주 인상 깊었어요.
아, 포장이요. 저도 그 부분 봤어요. 뭔가 되게 신경 쓴 느낌?
네, 맞아요. 그냥 예쁘게 싸는 게 아니라 색깔부터 리본, 장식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했더라고요. 뭐 민트 그린 색상은 신선함, 새로운 시작. 체크 리본은 클래식하면서 세련된 느낌. 빨간 포인트 장식은 감사의 마음 강조. 이런 식으로요.
와.